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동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요, 고군분투 플래시 게임 한번 해볼게요. 짜잔. 게임 방법. 본 게임은 초슈퍼 울트라 판타스틱 <laughs> 와이어 액션 게임이다. 스파이더맨도 일주일에 한번 이 동영상을 강의를 받고 있지. <laughs> 자, 마우스 버튼을 때려보자. 아, 요렇게 이제 누르면요, 점프를 하나봐요. 점프! 아하. 그 다음 와이어를 쏜다. 사실은 뚫어뻥이기도 하다. 자, 그럼 이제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으로 공중 액션을 펼쳐보자. 헉? 우와, 지금 이제 발사하려고 하고 있죠? 오, 발사! 아. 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공중 액션 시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와이어를 당기고 놓으면은 풀게 된다. 정말 화려한 공중 액션이지 않은가. 아, 클릭하면은 당기고 놓으면 푼대요. 오, 착지는 자동으로 한다. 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고군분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쉽지는 않는 것 같아요. 과연 난이도가 어떨지. 오, 약간 이제 쿠키런이랑 비슷한데요? 좋았어요. 보너스. 따다다다다다다다. 오, 좋았어. 오, 이게 두 번 점프를 못하네요. 왜냐하면은 이제 와이어가 나가요, 얘는. 그래서 두 번 점프 와이어! 오, 됐다, 됐다. 오, 요런 방식이구나. 오, 쉽지 않네. 와이어! 짜잔, 됐다. 지금 밑에 보시면 이제 고양이가 조금씩, 아! <laughs> 고양이가 지금 이동을 하죠. 이제 저게 아마 끝까지 빨간색까지 가면은 마지막까지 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오, 일단은 연두색, 초록색까지는 한번 가보고 싶네요. 가볼게요. 점프. 이건 동전이 중요한 맵이 아니야. 끝까지 가야 돼. <laughs> 고양아, 끝까지 가보자. 좋았어. 오, 지금 고양이 뒤에 있는 고양이 표정 놀란 거 보이시죠? <laughs> 아, 웃겨요. 우선 이제 와이어가 점프. 오, 약간 죽을 뻔했는데, 오, 살았어요. 어호, 좋았어. 이게 어렵네. 와이어가 어렵네요. 그냥 가는 거는 이제 어렵지 않은데요. 와이어가 어려워요. 오, 좀 있으면 이제 초록색까지 왔는데, 좋았어. 초록색. 와이어 한 번 더! 오, 했는데 <laughs> 왜 죽었어? 아, 지금 초록색 못 온 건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 아깝네요. 와이어가요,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네요. 찹찹 요렇게 잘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어, 요거 플래시 게임인데, 오, 퀄리티도 좋고 괜찮은 게임인 것 같네요. 점프 좋았어. 한 번 더 점프. 좋아. 보너스 보너스 점수 냠냠 해주시고, 이게 끝에서 뛰어야지 이제 멀리서 뛰면은 떨어집니다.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빨리 했는데 <laughs> 왜 죽은 거야? 아, 이게 딱딱 바로 해야 되나 보네. 딱딱 요렇게 바로 해야지 이제 와이어가 이제 끝까지 어 끝까지 이제 축 처지지 않고 바로 이제 리듬 타듯이 슝 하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점프 조금에 더 주시고 점프 좋았어요. 어, 이거 스피드가 빨라지면요 당황스러운 부분이에요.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와이어 샷! 어, 했는데 <laughs> 했는데 했는데요. 떨어져 버렸어요. 아이고, 에이, 다시 한번 해봐야지. 그래, 동동아, 열심히 하면 되는 것이야. 동동아, 파이팅! 좋았어. 고군분투하면서 진짜 게임 이름대로 고군분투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요렇게. 어, 어, 이건 뭐야? <laughs> 아, 이거 와이어인 줄 알았어요. 아, 낚였다. <laughs> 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점프 좋았어. 여기서 한 번 더 점프를 해주는 것이야. 점프 좋았어. 여기서 저게 동전 따라가다가 이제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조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와이어! 어, 이번엔 빨리 했다. 와이어 나오면은 진짜 무조건 빨리 클릭을 해야 돼요. 가자! 와이어, 와이어 빨리 해. 좋았어. 와이어 한 번 더. 좋았어. <laughs> 이 단 와이어 한 번 더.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와이어가 삼 연속 나오니까 당황스러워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빨리 눌렀는데 왜 안 되는 거지? 아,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안 가요. 요렇게 지금 다시 한번 최고 기록이 제가 육천 점인데 이제 한 일만 점 한번 넘어보고 싶은데 그건 불가능인 것인가? 오, speed up, speed up 좋아요. 스피드가 빨, 와이어, 와이어, 와이어. 와이어 나오면은 무조건 긴장. 와이어, 와이어 바로 눌러, 바로 눌러, 바로 눌러. 떨어지니까 바로바로 눌러야 돼요. 어, 와이어, 어, 와이어인 줄 알았는데. 와이어, 와이어. 따다다다다다다. 한 번 더, 따다다다다다. 됐다, 됐다, 됐다. 한 번 더, 따다다다다다. 어, 좋았어. 따다다다다다. 어, 따다다다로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따다다다다다. 좋았어. 베스트, 베스트 점수 가자. 안 돼! <laughs> 와이어인 줄 알았는데. 아니, 괜히 점프했어요. 점프 안 했으면은 죽지 않았을 거예요. 동전에 욕심 부리다가 죽은 거죠. 에헤, 동전에 욕심 안 부려야지. 음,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멀리 가보고 싶다고요. 오, 요렇게 점프하면서 어, 열심히 한번 가볼게요. 고군분투 하면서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와이어, 와이어, 와이어. 아, 와이어만 나오면은 진짜 긴장을 타야. 아, 아, 떨어져. 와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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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어. 좋았어, 좋았어. 와이어, 와이어, 와이어. 와이어만 나오면은 긴장을 타면서 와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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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와이어 나오면은 진짜 빠르게 이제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절대로 이제 안 죽는 것 같은데요. 좋았어. 오, 이제 와이어 타이밍 약간 알았습니다. 이제 안 죽어요. 오, 드디어 이제 초록색이 왔는데 오, 오, 이거 엄청 큰 와이어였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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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초록색. 지금 초록색에 진입을 했는데요. 와, 와이어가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안 돼! 아, 이건 너무 빨리 누르면 죽는구나. 아, 이게 쉽지 않네요. 아, 칠천 점까지 갔는데, 아, 쉽지 않네. 노란색 가면은 그러면은 이제 벽이 엄청나게 더 넓어질 것 같네요. 그러면은 더 이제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부분이에요. 이 차, 이 차 점프, 이크, 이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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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이크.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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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게 점프를 방심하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아까는 또 이제 와이어를 너무 빨리 눌러서 죽었거든요. 아, 이게 타이밍이 진짜 엄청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 요렇게 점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좋았어. 이제 가까운 이제 요거는 할만한데요. 엄청나게 먼 거는 힘드네요. 그러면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초록색에 도달을 했고요. 와이어, 어이구 쉽지 않아. 와이어, 아이고, 어, 약간 짧았는데 와이어, 예헤, 좋았어. 그 다음에 오, 이건 뭐야? 어, 이제 두 개가 생겼어요. 어, 이거 이 연속은 좀 오반데. 그럼 나중엔 삼 연속? 으차, 좋았어. 어, 지금 이제 만점 돌파했거든요. 과연 몇 점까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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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Why? 왜, why? <laughs> 죽어버렸다. 야, 오늘 이렇게 고군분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점 결국에 돌파했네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플래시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